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일 장입니다. 구약성경 오백구 면 열왕기상 일 장 삼십팔, 삼십구. 우리 어제로 어, 사무엘 하를 마쳤습니다. 열왕기상 일 장 삼십팔, 삼십구. 어, 구약성경 오백구 면 우리 가정에서 우리 다 함께 큰 소리로 봉독하십니다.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인도하여 기혼으로 가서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서 기름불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에 양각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 만세를 부르니라. 아멘. 열왕기상 일 장은 한 덩어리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길어요. 성경을 보면서 제가 종종 이런 생각을 합니다. 다윗이 죽을 때가 됐으면 다윗이 죽었다, 솔로몬이 왕이 됐다, 뭐 이렇게 하면 그냥 한 장이 일 절, 이 절로 되는데 왜 이렇게 길게 합니까? 성경은 사람들이 사는 여러 모습을, 그리고 역사가 진행되는 그 역사의 세세한 것들을 어떨 때는 기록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살아계심을 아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정황 정황마다 자기가 부딪히는 그 정황마다 어떻게 반응을 하고 그때 어떻게 신앙의 모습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불신의 모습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이런 것들은 좀 역사서예요. 그러니까 역사에 대한 기록들이 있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신앙이 어떻게 그 속에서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지, 어떻게 반응하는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면서 세상의 일들을 하는지 그런 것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장 일 절을 보십시오. 일 장 일 절. 다윗 왕이 어떻게 합니까? 나이 많이 들어서 늙었습니다. 그럼 죽을 때가 됐다는 뜻이죠. 그런데 이스라엘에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뭡니까? 아직까지 다음 왕이 누군지를 정해놓지를 않았습니다. 그거를 공포하고 정해놓았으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흔들리지를 않을 텐데, 왕은 나이 많아 죽을 때가 됐는데 몸에는 열이 떨어져 가지고 지금 추위를 타고 병이 아마 조금 들어있는 것 같은데 다음 왕이 누가 될지를 정해놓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일어나는 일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빨리 한번 보겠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한번 보십시오. 일 절. 다윗 왕이 나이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온기가 없습니다. 따뜻함이 없습니다. 그랬더니 신하들이 어떻게 합니까? 우리 처녀를 하나 구해서, 동녀를 구해서, 남자를 모르는 여자를 하나 구해서 왕의 몸을 덮이자. 그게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그리고 그 여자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그 여자 이름이 뭡니까? 아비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삼 절. 참 사방 경내에서 아리따운 아비삭이라는 여자를 하나 데려다가 이 다윗 왕 옆에다가 놓고 이렇게 다윗 왕 몸을 데우고 이렇게 하면서 건강을 유지하게 이렇게 했습니다.
아비삭의 뜻이 참 재밌습니다. 오늘 우리 설교 컴퓨터에 나가는 데에는 어, 한 방랑자의 슬픈 노래 삼십사 번입니다. 삼십사. 그런데 이 아비삭의 뜻이 뭔가 하면 나의 아버지는 방랑자라는 뜻입니다. 나의 아버지는 방랑자. 그러니까 아비삭의 아버지가 아비삭을 지으면서 나도 방랑자였고 우리 아버지, 그러니까 아비삭의 할아버지도 방랑자였고 인생은 방랑자야, 이런 의미로 아비삭이라고 지어줬는데 이 아비삭이 다윗 옆에 들어가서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다윗 한 방랑자의 슬픈 노래, 지금 이게 이제 나이 늙었으면 평안히 죽어야 되는데 지금 얼마나 답답한 일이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나이는 들었죠. 왕은 정해놓지 않았죠. 그랬더니 지금 제일 살아있는 왕자들 중에 나이가 제일 많은 왕자가 지금 오 절 보면은 아도니야라고 있습니다. 아도니야가 지금 왕자들 중에 나이가 제일 많아요. 오 절에 있습니다. 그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자기가 왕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 절에 보면 자기 스스로 높여서 내가 왕이 되어야겠다 이렇게 하면서 어느 지역, 지역으로 가서 자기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그런데 왜 그 일을 했습니까? 칠 절 보시면 다윗 왕이 그렇게도 옆에 측근에서 같이 일하는 사람하고 이 아도니야라는 이 왕자가 모의를 했습니다. 칠 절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군대 장관이잖아요. 제사장 아비아달과, 이건 뭐 다윗 최측근에서 지금 섬기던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들하고 의논을 해보니까 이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모가지가 왔다 갔다 하는 모의입니다. 그렇죠? 이게 실패하면 다 죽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모의를 해가지고 구 절 말씀 보면은 구 절 십 절 말씀을 보면은 딱 뺄 사람만 빼고 나머지 몇 사람만 빼고 나머지 전부 다 유력한 사람들은 전부 모아가지고 어, 자기가 왕이 됐다는 것을 공포합니다. 구 절 뒷부분 왕자 자기 동생들 다 오라 그러고 신하들 다 오라 그러고 십 절 보면 선지자 나단, 그 다음에 누구, 그 다음 자기 동생 솔로몬 청하지 아니하고 나머지는 싹 다 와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왕이 됐다고 왕 만세 그러고 이렇게 있습니다. 십일 절 그때 나단 선지자가 솔로몬의 어머니가 누구죠? 밧세바 있잖아요. 밧세바에게 가서 이렇게 그냥 내버려 두면 당신도 죽고 솔로몬도 죽습니다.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일이 지금 일어났습니다. 당신 빨리 왕에게 들어가서, 다윗 왕에게 들어가서 아도니야에게 왕이 된다고 그랬습니까? 지금 저들이 왕이 되었다고 지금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라고. 그러면 나도 들어가서 도와주겠다고 이러면서 이제 십일 절부터 성경에 쭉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보면은 밧세바가 들어가서 다윗을 만납니다. 지금 다윗이 지금 기력이 없고 지금 다윗이 이때 나이가 어느 정도 됐나 하면요, 칠십 살입니다.
이 당시에 칠십 살에는 건강한 사람들이 꽤 많았습니다. 근데 다윗은 지금 이제 골골하면서 돌아가실 때가 됐어요. 왜 칠십인데 그랬습니까? 아마 젊을 때 너무 고생을 많이 하고 전쟁을 많이 해서 그럴 거라고 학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칠십 세 조금만 몸 관리를 잘하면요, 지금 같지는 않지만 아주 건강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죽을 때가 됐어요. 밧세바가 들어가서 엎드려가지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왕이여, 왕이 아도니야에게 왕이 되라 그랬습니까? 그래서 지금 그 옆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따라 붙어가지고 왕 만세를 하게 했습니까? 왕이 그렇게 했습니까? 막 그런 이야기할 때 나단이 들어옵니다. 나단이 들어와서 엎드려가지고 왕이여, 지금 이런 일이 있는데 그 왕이 시킨 겁니까? 이렇게 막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러면서 뭐라 그럽니까? 왕이여, 지금 이렇게 놓아두면은 솔로몬도 죽고 밧세바도 죽고 주위에 있는 사람 다 죽습니다. 그럴 때는 왕이 정신을 번쩍 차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어, 삼십이 절 한번 보십시오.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제가 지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거 그냥 뭐 다윗이 죽었더라, 누가 왕이 됐더라, 그러고 이렇게 했더라 그러면 되는데 왜 이렇게 역사가 얽혀가는 것을 이야기합니까? 이 속에서 신앙인들이 어떻게 가장 최선으로 가장 지혜를 발해서, 지금 다윗 왕가는, 다윗 왕가는 다윗 왕이 아주 선하게 다스리는 그 통치가 내려가서 메시아 왕국을 내다보면서 가야 되는 왕국입니다. 근데 다윗 머릿속에도 없고 하나님의 뜻에도 없는 아도니야가 지금 왕이라 그러고 왕 만세 만세 그러면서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이거를 틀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서 뭐 퍼질러 가지고 기도하면서 주여 주여 이렇게 해야 됩니까? 그럴 때 움직일 수 있는 사람들은 움직이는 겁니다. 아주 지혜롭게. 그랬더니 왕이 삼십이 절 아주 중요한 사람 세 사람을 들어오라 그럽니다. 그 사람들이 누굽니까? 다윗 왕이 가로되 누구요? 제사장 사독과 누구요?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 이 사람들이 누굽니까? 제사장, 선지자, 그 다음에 군대 장관입니다. 왜 이 세 사람을 부릅니까? 어, 이제 왕에게 기름을 부음을 받아, 부, 부어줘서 왕으로 세우려 그러면 기름 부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그거 누가 하죠? 제사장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사장이 가서 솔로몬의 머리에다 기름을 붓고, 그러면 선지자는요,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고 막 공포를 해야 되잖아요. 선지자가 필요하고, 그리고 그런 일을 할 때에는 주변에 경계를 해야 됩니다. 호위를 해야 됩니다. 그때 누가 필요합니까? 이런 군대 장관이 필요합니다. 세 사람 불러라. 그래서 불러가지고 너희는 솔로몬을 나의 노새에다가 태우고 기혼이라는 곳으로 가라 그럽니다. 그 기혼은요, 예루살렘 성에서 샘이 있는 곳이에요. 아도니야가 지금 왕이 됐다고 막 고함을 지르는 그 곳하고 가깝습니다.
거기에 가서 이제 어떻게 합니까? 이제 다윗을 대신해서 솔로몬이 왕이 됐다는 것을 사람들로 하여금 이제 막 외치게 하고 기름을 붓고 공포하고 하는 거를 지금 이제 이렇게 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삼십팔 절 한번 보십시오. 삼십팔 절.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어디에 태우고요? 노새에 태우고. 그러니까 이제 솔로몬이 다윗의 뒤를 잇는다는 겁니다. 삼십구 절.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서 기름 뿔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어떻게 해요? 기름을 부으니, 이게 정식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함께하는 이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에 있는 모든 백성들, 저 아도니야를 따라가지 않았던 그 모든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솔로몬 왕 만세 만세 그러면서 막 외칩니다. 사십 절 모든 백성이 왕을 따라 올라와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함으로 땅이 저희 소리로 인하여 어떻게 됩니까? 갈라질 듯이 막 진동을 합니다. 제가 조금 전에 그랬죠. 아도니야가 지금 자기가 왕이 되겠다고 한 곳도 샘물 있는 곳 가까운 데, 지금 이 기손 샘물이 아니라 다른 샘물 있는 가까운 곳인데 다 소리 크게 하면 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사십일 절 아도니야와 저와 함께한 손들이 먹기를 마칠 때에 다 들은지라. 요압이 양각 소리를 듣고 가로되 성중에 소리가 어찌하여 요란하냐. 그랬더니 사십삼 절 요나단이 아도니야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과연 우리 주 다윗 왕이 누구를요? 솔로몬으로 왕을 삼으셨나이다. 지금 스스로 왕이 돼가지고 왕 만세 만세 그러고 있는데 솔로몬이 다윗 왕이 후계자로 삼아서 왕을 세웠습니다. 그러는 소식을 여기에다 갖다 전해줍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에 반응이 있습니다. 그 반응은 집에 가셔서 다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댁에서 다 한번 읽어보십시오. 완전히 지금 아도니야라는 사람이 스스로 왕이 돼서 막 높아지던 그것이요, 얼마나 얼마나 싸늘하게 식어버렸는지 모릅니다. 요압도 도망가고 거기 있던 제사장도 도망가고 전부 다 이렇게 도망을 갑니다. 사십구 절 아도니와, 아도니야와 함께한 손들이 다 어떻게 해요? 놀라 일어나 각기 갈 길로 갔습니다. 그리고는 이 아도니야 스스로 왕이 되겠다고 했던 이 지금 나이 제일 많은 왕자는 자기가 살라 그러면 방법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막 성막으로 도망가가지고요, 성막에 있는 제단 뿔을 잡았습니다. 제단 뿔을 잡는 사람은 큰 대역죄인이 아니면 살려주잖아요. 큰 죄가 분명하면 제단 뿔을 잡아도 죽입니다. 아도니야가 가서 살려달라고 제단 뿔을 잡았습니다. 그 소식을 누가 솔로몬에게 전해줍니다. 솔로몬이 사람을 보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용서해 주겠다고.
그러나 용서해 주지만 또다시 나쁜 짓을 하거나 대역죄를 지으면은 너 생명이 온전하지 않을 거라고 죽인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풀어줘요, 이 아도니야를. 그런데 아도니야는 이 장에 가면 죽습니다. 왜 죽습니까? 아도니야가 풀려나고 솔로몬이 왕이 됐잖아요. 그래 가만 생각하니까 억울하기도 하고 가만 생각하니까 뭐 후환이 되는 것도 뭐 많잖아요. 그래서 밧세바를 찾아갑니다. 밧세바를 찾아가가지고 내 청이 하나 있다고. 내가 왕이 되어야 하지만 내가 왕이 안 됐는데 이제 솔로몬을 내가 잘 모시겠다고. 근데 청이 하나 있는데 그 청 들어달라고 그랬더니 밧세바가 뭔들 못 들어주겠어요. 지금 왕, 왕위를 다 포기하고 다 안 한다 그러니까 무슨 일이든지 들어주겠다고. 그랬더니 이 사람 입에서 뭐라 그런지 아세요? 다윗 왕 옆에서 함께 있었던 그 아비삭, 그렇게 예쁜 그 아비삭을 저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밧세바가 가만 생각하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솔로몬에게 들어갑니다. 솔로몬에게 들어가서 왕이여 그러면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가 큰 부탁을 하나 하겠다고, 어머니가 부탁하면 들어야지요 뭐 이러는데 뭐라고 얘기하나 그러면 아도니야가 아버지 다윗 왕의 그 아비삭을 달라 그럽니다. 그때 솔로몬이 어떨 것 같아요? 솔로몬이 제가 부모님을 공경하고 엄마 말씀을 들어야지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닙니다. 어머니, 지금 이 일은 안 됩니다. 아도니야가 이런 식으로 나가면 자기가 형이니까 나보고 왕위를 달라 그럴 정도까지로 가는 수준의 요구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아버지의 후궁을 자기의 첩으로 달라 그러는지 자기의 여자로 달라 그러는지 이거는 안 됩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합니까? 죽입니다. 사람을 보내가지고. 참 이런 이야기들이 성경에 왜 기록되어 있습니까? 신앙인이지만은 세상 살면서 부딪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부딪히는 것 속에서 어떻게 부딪히면서 성경적으로 살아야 합니까를 지혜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그 부딪히는 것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찾아야 합니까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왕 참 한 나그네면서 한 방랑자입니다. 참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그 막내같이 그 참, 참 목동으로서 있는 그를 들어서서 단숨에 완전히 그렇게 막 평화롭게 한 그런 게 아니에요. 죽을 때까지 다윗은요, 번민이 있었고 참 슬픈 탄식이 가슴속에 있었습니다. 어떻게 자기가 허락도 아니, 아니한 아도니야가 내가 왕이라 그러면서 막 고함을 지르는데 그 옆에 누가 가 있어요? 자기가 그렇게도 믿었던 제사장이 가 있습니다. 자기가 그렇게도 신복처럼 놀았던 요압이 가 있습니다. 이거 얼마나 답답한 일이에요. 답답한 일이에요. 이런 것들이 얽히고 설키면서 하나님의 뜻이 진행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속에서 참 가슴 아파하면서 최선의 방향으로 신앙생활을 해가는 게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잘 기억하길 바랍니다. 이제 내일이 다윗이 죽습니다. 내일이.
참 자기가 마지막 길을 떠나면서 솔로몬에게 부탁하는 게 내일 있, 어, 오는 토요일 날 봅니다. 이 장에 우리 성도님들 지금 세상이 참 어수선해요. 일본은 지금 속으로 시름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진이 오면 어떡하나. 그리고 지금 거기도 비가 많이 오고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는 지금 일본이 다시 막 늘어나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지금 정말로 지금 아무 소리 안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뭐, 뭐 괴로운 일들이 많아요. 우리 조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전 세상에 기댈 게 하나도 없고요. 정치자도 기댈 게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 잘 붙드시고요. 이런 엎치락 뒤치락 하는 가운데 성경 말씀 잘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세상에는 알 수 없는 일들이, 우리가 원치 않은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그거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을 우리 다 압니다. 성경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찾게 하시고 기도 많이 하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 난세를 하나님 잘 건너 이기며 우리의 신앙을 또 자녀들에게 잘 물려주는 귀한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귀한 하루 주심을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